안녕하세요. 배경지식을 강의하는 언더북 스탠더 이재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제학의 위대한 고전, 경제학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에 대한 배경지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부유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미국일까요? 중국일까요? 아니면 일본일까요? 그렇다면 부자 나라, 이 부유한 나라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부자 나라의 기준은 국내 총생산, GDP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총생산, GDP, 즉 한 국가에서 생산한 모든 자본, 노동, 기술 등 생산 요소를 투입하여 새로이 창출한 부가가치의 총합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GDP는 우리나라 국민이 생산한 것과 우리나라에서 외국 사람들이 생산한 것까지 포함이 되겠죠. 이를 GDP, Gross Domestic Product, 국내 총생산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GDP 국가 순위에 따르면 미국은 약 19조 달러로 1위, 중국은 약 12조 달러로 2위, 일본은 약 5조 달러로 3위입니다. 한국은 1조 5천 달러로 11위에 랭킹되어 있죠. 여기서 15위까지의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는 가장 국토의 면적이 작은 국가죠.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국가의 GDP, 국내 총생산이 높다고 해서 그 국가의 모든 국민들이 잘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GDP를 인구수로 나눈 1인당 GDP, 즉 1인당 총생산이 중요한 것이죠. 전 세계 1인당 GDP 순위에 따르면 1위는 룩셈부르크로 약 10만 달러, 미국은 약 6만 달러로 8위, 일본은 약 4만 달러로 25위, 한국은 약 3만 달러로 29위에 해당되어 있습니다. 1위에 랭킹되어 있는 룩셈부르크는 벨기에와 독일 그리고 프랑스 사이에 위치한 국가로 전 세계 160국 은행들이 들어와 있는 유럽의 금융 중심지입니다. 물론 자국민의 생산만으로 계산하는 국민 총소득, GNI와 1인당 GNI를 기준으로 한다면 또 다른 순위가 나타나겠지만 보통은 GDP와 1인당 GDP를 기준으로 각 국가의 경제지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대한 대륙 중국은 전 세계 GDP 순위 2위 국가입니다. 하지만 1인당 GDP는 세계 70위에 랭킹되어 있죠.
우리나라보다 이 GDP는 높지만 1인당 GDP는 꽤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이지만 국민들의 빈부격차의 차이가 매우 심한 중국의 모습을 실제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1인당 GDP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1인당 GDP가 높다고 한들 모든 국민이 잘 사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의 단지 1%의 사람들이 전 세계의 자산 50%를 보유하고 있다는 엄청난 사실 때문입니다. 저자 아담 스미스는 18세기 그의 저서 국부론에 부자국가란 무엇인가, 그리고 부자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담았습니다. 국부론에서 국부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나라가 지닌 경제력을 말합니다. 자, 경제, economy. 이 경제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았을 때 국가의 부, 국부에 대한 이론을 생각하고 이를 집필했다는 것은 아담 스미스가 대단한 일을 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담 스미스는 경제학의 아버지라 불리우죠. 동양에서 말하는 경제, 이 경제라는 단어는 경세재민의 준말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을 구제한다는 의미입니다. 경제를 영단어로는 economy라고 합니다. 그리스어로 집을 나타내는 단어 오이코스와 관리를 뜻하는 노미아의 합성어인 오이코노미, 이 오이코노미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즉 economy를 직역하면 집안 살림을 관리한다는 의미이죠. 서양에서의 경제를 의미하는 economy의 어원처럼 서양에서는 집이라는 작은 단위에서 출발된 반면 동양에서는 경제라는 단어의 어원처럼 국가, 나라라는 큰 단위에서 출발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서양에서는 개인의 이익을 증진시키기 위한 합리적인 경제 행위이고 곧 이것이 국가에 기여를 한다고 보는 반면 동양에서는 경제를 나라를 잘 다스려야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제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서양의 아담 스미스, 그는 국부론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영국은 United Kingdom, UK라고 합니다. 여기서 킹덤, 왕국들이 유나이티드, 하나의 연합체가 되어 국가를 이루는 영국. 영국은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이렇게 4개의 왕국, 이 4개의 지역이 독립된 자치를 하며 대외적으로는 하나의 국가가 되는 나라입니다. 자, 지도를 보면 영국의 국토는 그레이트 브리튼 섬과 아일랜드 섬의 6분의 1을 차지하는 북아일랜드에 해당됩니다. 그레이트 브리튼 섬 위쪽에는 바로 스코틀랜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 스코틀랜드의 수도는 에든버러입니다.
저자 아담 스미스는 영국 스코틀랜드 커콜디에서 태어났습니다. 법률가이자 세관 관리였던 그의 아버지는 아담 스미스가 태어나기 6개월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아담 스미스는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좋은 초등학교를 다닐 정도로 부유하게 자랐다고 합니다. 그가 14살이 되었을 때는 전 세계 영어권 대학 중에서 네 번째로 역사가 깊은 바로 스코틀랜드 글래스고 대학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글래스고 대학에서 그는 도덕 철학을 공부하다가 1740년 세계적인 명문대학인 잉글랜드의 옥스퍼드 대학으로 옮겨 장학생으로 학업을 계속 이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아담 스미스는 이 실망감을 안고 학위를 마치지 않은 채 옥스퍼드 대학을 떠나게 됩니다. 옥스퍼드 대학에는 영국의 위대한 철학자 데이비드 흄이 있었습니다. 아담 스미스와 데이비드 흄은 10살 이상 나이 차이가 났지만 두터운 친분을 쌓으며 지적인 교류를 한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예컨대 당시 옥스퍼드 대학에서는 아담 스미스가 데이비드 흄이 집필한 인성론을 읽는 것을 공공연히 금지시켰다고 합니다. 흄의 인성론에는 사유의 핵심은 인간이다 라고 하였고, 이는 당시에 신을 믿는 사회의 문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1751년 글래스고 대학으로 돌아온 아담 스미스는 이듬해 도덕철학 담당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가 글래스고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집필한 이 도덕감정론은 1759년에 출간되었고, 이를 계기로 아담 스미스는 유럽 전역에서 인기를 끌며 아주 큰 명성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사실 국부론보다 도덕감정론을 더 아끼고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1764년 아담 스미스는 교수를 사임합니다. 그리고 스코틀랜드의 최고 부호인 청년 공작 바클루의 개인 교사가 되어서 프랑스 여행에 동행하게 됩니다. 프랑스 여행을 하면서 그는 당시 유명한 철학자 볼테르, 케네, 튀르고 등을 만났고 많은 학문적 깨달음을 얻습니다. 특히 중농주의 제창자인 프랑스의 경제학자이자 의사인 케네에게서 아주 큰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유럽 사회는 상공업의 발달로 국가에서는 수출공업을 보호하기 위한 농산물 저가 정책과 토지에 대한 중과세 정책으로 농업 생산이 쇠퇴하였습니다. 이때 프랑스의 학자 케네와 튀르고 등은 물질보다 농업의 생산이 국가 부의 원천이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농주의입니다. 중농주의는 국가의 부가 귀금속의 보유량이 아닌 생산, 특히 농업 생산에서 비롯된다고 보고 있는, 한마디로 농업을 중심으로 보는 주의입니다.
즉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업 노동력과 그리고 농업 생산량 등이 이 국가의 부로 판단되는 기준이라는 것이죠. 중농주의를 주장하는 케네의 영향을 받은 아담 스미스는 1776년 영국으로 귀국하여 스코틀랜드 커콜디에서 오늘 알아볼 국부론의 집필에 몰두를 하게 됩니다. 18세기 유럽에서는 식민지는 원료 공급지의 역할만 하고 식민지 내에서는 제조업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조업은 오직 자국에서만, 즉 자국에서 물건을 만들고 수출을 하여 국가의 부를 이루었죠. 아담 스미스는 이러한 유럽의 경제정책을 중상주의라고 칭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상주의에서는 금, 은 등 화폐가 많고 적음에 따라서 국가의 부가 결정된다고 보았죠. 아담 스미스는 이 중상주의에서 말하는 화폐의 양으로 결정짓는 국가의 부의 기준에 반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농주의에서 농업 노동력과 농업 생산량을 국가의 부의 기준으로 보았듯이 국가의 부의 기준은 산업 노동력이며 노동력 분업에 따른 생산성 향상이 국가의 부의 기준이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아담 스미스의 예측대로 실제 18세기 중엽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은 생산성 향상을 가져왔습니다. 이로 인해 유럽 국가의 많은 나라들이 경제적 대국, 즉 부자국가, 국가의 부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은 본인이 도덕철학과 교수로 재직 시에 집필한 도덕감정론의 제4부 경제학을 토대로 10여 년에 걸쳐서 집필되었습니다. 국부론에서 국가의 부, 이 국부의 원초는 산업노동이며 부의 증진은 노동 생산력의 개선으로 이루어진다고 아담 스미스는 주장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노동 생산력의 개선의 방법으로는 생산의 분업을 제시합니다. 분업이란 일을 나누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생산 방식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개념이었죠. 오늘날에는 대부분의 생산 방식이 분업 형태로 이루어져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소비자는 값싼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분업을 기초로 하여 산업혁명이 이루어진 것이죠. 생각해보면 이러한 분업이라는 생산 방식이 가능하려면 이를 가능할 수 있도록 그만큼의 인력 혹은 기계들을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즉 분업이 가능하기 위한 조건을 갖추기 위해 어느 정도 자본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 자본은 자유경쟁 체제에 의해 확보를 해야 한다고 아담 스미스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자유주의 경제를 통하여 자본을 확보하고 이 자본으로 생산성 향상을 하여 국가의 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 아담 스미스는 자신의 이익 추구에 여념이 없는 경제인의 이기적인 행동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돈을 벌고 싶죠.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즉 자신의 이익 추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즉 열심히 일을 하는 경제활동은 남을 위한 것보다는 자신을 위한 것이죠. 이렇게 그는 경제란 자선행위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동정은 좋지만 경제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을 합니다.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부를 쫓아가기 때문이죠. 이로써 개인도 부를 이루고 더 나아가 국가도 부를 이룰 수 있다고 주장하는 아담 스미스. 그는 개개인의 이기심은 전 국민의 질서와 복지, 그리고 번영의 원천이라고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보이지 않는 이기심, 개인의 부를 위한 이기심이 결국 국가의 부를 가져오는 것. 이것이 바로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보이지 않는 손, 이런 아담 스미스의 핵심 사상이 자유주의 경제의 신조가 되었습니다. 국부론에서 아담 스미스가 이야기하는 핵심 이론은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국가의 부의 원천은 물질보다 노동이며 이 노동력 개선으로 부를 증진시킨다고 보았고, 노동력 개선은 분업을 통해서 생산성 향상을 가져올 수 있다. 이 이론은 산업혁명의 이론적 근거와 마르크스 경제학의 출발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활동에서 개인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인 바로 보이지 않는 손, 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사회 전체의 조화가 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 세 번째는 보이지 않는 손을 통해 결국 공급과 수요가 균형이 되어 시장이 형성된다. 이 이론은 오늘날 자유주의 시장을 만든 경제학 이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무엇이 국가의 부, 국부를 형성하는지에 대해 최초로 정립한 경제학의 아버지 아담 스미스. 그가 집필한 고전 경제학의 저서 국부론이었습니다.